샬롬.
네, 샬롬.
샬롬.
잘 주무셨습니까?
네.
네.
감사한 아침입니다. 우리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 싸워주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해 주시는 신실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에도 말씀 속에서 힘을 얻게 하시고 소망을 얻게 하시고 믿음으로 우리에게 당한 경주를 힘써 싸워나가는, 달려나가는 그런 믿음의 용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한 분 한 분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이 시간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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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말씀은 느헤미야 사 장 십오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 우리가 십오 절 말씀, 우리의 대적이 우리가 그들의 의도를 눈치챘다 함을 들으니라. 우리에게는 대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두말할 것도 없이 사탄입니다. 사탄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자였습니다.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같이 되었을까요? 그렇게 되지 못했죠. 그래서 자신의 그 꿈과 비전을 누구에게 심어버렸습니까? 인간에게 심어버렸습니다. 자신도 하나님이 되지 못했으면서 아담과 하와를 깨어서 너희가 선악과를 먹어봐. 그러면 너 하나님처럼 될 거야. 이렇게 자기가 못 이룬 거짓 꿈을 인간에게 심어버렸던 것입니다. 그걸 덥석 물어서 결국은 물면 되지 않은 것을 물음으로 인해서 인간이 이렇게 죄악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사탄은 속이는 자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알면 알수록 깨닫게 되는 것은 내가 얼마나 철저히 속으면서 살아왔는지. 오늘도 사탄은 교묘하게 우리의 생각 가운데 속이는 생각을 넣습니다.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과 제가 흥분할 때, 감정으로 대할 때 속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정은 너무나도 귀한 것이지만 감정으로 반응하지 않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 그 훈련을 해야 됩니다. 말씀으로 반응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평안을 갖고 평정심을 갖고 문제들을, 사람들을 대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 선하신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 대적, 우리에게 대적은 시험하는 자입니다. 유혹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권위를, 능력을, 재능을 남용하는 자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어떤 사람도 시험해서는 안 됩니다. 유혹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시험한다는 것은 temptation, 유혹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외모도 다른 사람들이 실족하지 않게, 그리고 우리의 삶도 다른 사람들이 미혹당하지 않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주신 자유, 권위, 능력, 재능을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은사는 양날의 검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사용하면 너무나도 귀한 것이지만 그것이 내 영광을 취하기 위해서, 내 만족을, 내 탐욕을 위해서 취하면 솔로몬처럼 타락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얼마나 놀라운 지혜를 주셨습니까? 솔로몬에게 주신 것은 부귀 영화가 전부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동으로 따라오는 거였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것은, 가장 귀한 것은 하나님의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지혜를 가지고 무엇을 했습니까? 결국은 자신과 자신의 백성과 나라를 망하게 하고 갈라지게 하고 분열되게 하고 결국엔 포로로 잡혀가게 하는 그런 악한 것으로 사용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혜가 없어서 똑똑하지 않아서 망하는 게 아니고 똑똑해서 망합니다. 똑똑한 사람들이 자신도 망하게 하고 다른 사람들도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똑똑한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어느 순간에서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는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삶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사탄은 또 어떤 자입니까? 우리를 분노하게 하는 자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분노하고 있다면 사탄에게 속고 있지 않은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사탄은 또한 자신을 높이는 자입니다. 끊임없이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자, 끊임없이 그래서 인정과 칭찬과 영광을 받으려고 하는 자. 여러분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다른 사람의 인정에 목마릅니까? 자신을 자꾸 높이려고 합니까? 드러내려고 합니까?
우리가 찬양을 하지 않습니까? 찬양을 왜 합니까? 하나님을 자랑하고 높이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내 자랑하기 위해서, 내가 노래를 이렇게 잘한다, 내가 이렇게 사람들의 마음에 감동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내 자랑하려고 하면 그것은 이미 찬양이 아니고 더럽고 추하고 악한 죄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찬양의 자리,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영광을 가리고 내가 하나님이 되는 마치 사탄 짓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백지장 한 장 차이입니다. 제가 얼마나 오랫동안 찬양하는 자리에 있지 않았습니까? 제가 그래서 제 딸에게 질문을 했었습니다. 온 교인들이 다 모여서 연합 예배를 드릴 때면 정말 발 디디는 틈이 없이 서서 예배 드리는 사람들도 있고, 제 옆에는 찬양팀이 한 열 명이 있고 성가대가 수십 명이 있고 앞에는 또 오케스트라가 반주를 해주고 제가 그 가운데서 찬양 인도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 딸에게 물어봤더니 아빠 어때? 그렇게 물어봤더니 한마디 했었습니다. 걔가. 우리 요한 집사님은 그러면 집사님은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아빠가 이렇게 물어보시면?
멋있었다고 그랬겠죠.
그렇죠. 아빠 짱! 아빠 최고야!
음,
그렇게 대답해야 정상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 아이가 저한테 딱 한마디 해줬어요. 두 마디도 안 하고 딱 한마디. 아빠가 제일 작아.
속인
물론 제가 걔한테 이렇게 칭찬 듣고 싶어서 물어본 건 아니었어요. 그냥 제가 어떤 생각을 할까?
음.
아빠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할까 궁금했었거든요. 그런데 정말 걔가 초등학교 들어가기도 전이었던 것 같아요. 그 어린아이 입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가 제일 악하고 부족하고 그래서 널 그 자리에 세운 거야. 넌 항상 잊지 말아야 돼. 너가 제일 작은 자야. 그거 잊는 순간 너는 헛된 일을 하고 있는 거야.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처음에는 사울이라는 큰 자, 그런 이름에서 바울, 작은 자란 이름으로 바뀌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섬기면 섬길수록 점점점 내 자신은 작아져야 합니다. 아니, 점점점 드러나지 않아야 합니다. 내 이름 석자, 우리 행복한 교회 이름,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예수 그 이름만 울려 퍼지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의 남은 삶이 예수, 예수가 구원자이시고 예수가 전부다. 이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하는 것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정신적인 질병, 육체적인 질병, 고통을 줍니다. 우리가 욥기를 통해서 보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을 조종하고 온갖 범죄와 악을 유발하게 합니다. 그들의 의도를 눈치챘다 함을 들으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폐하셨으므로. 꾀는 그럴듯하게 남을 속이거나 부추기어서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사람들을 조종하고 죄를 짓게 하는 것입니다. 헬라어로 이 꾀는 엑시스테미라는 단어인데요. 정신을 잃게 한다. 놀라게 한다. 놀라움에 압도되게 한다. 마치 마술처럼. 그래서 하나님이 마술하는 사람들을 정죄하는 것입니다. 마술은 무엇입니까? 다 속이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헬라어로 꾀라는 단어가 바스카이노라는 단어인데 거짓을 꾸며 미혹시키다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고 하면서 내 영광을 위해서 할 때가 너무나도 많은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탄의 꾀는 우리가 못 이깁니다. 우리 아이큐가 아무리 좋아도 뭐 이백 넘는 사람 있겠어요? 사탄의 아이큐는 우리 인간의 비유를 하면 몇 만도 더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꾀를 폐하셨다는 것입니다. 사탄의 꾀를 폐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거룩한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이 사탄의 꾀에서 건져주시는 것입니다. 사탄이 우리를 꾀일 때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영적인 싸움은 우리의 잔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지혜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거룩할 때, 우리의 눈이 정결할 때, 우리의 눈이 하나님께 포커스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눈을 열어주셔서 진실을, 팩트를, 무엇이 참이고 무엇이 거짓이고 무엇이 선한 것이고 무엇이 악한 것인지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정결한 마음으로 거룩한 마음으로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꾀려고 하는 그 사탄의 그 궤계를, 잔꾀를 분별할 수 있게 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을 선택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을 분별력이 생기면 각각 자기 일을 하게 됩니다. 자기의 자리에 돌아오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우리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머무르게 한 그 자리에서 내 자리를 지키고 그 선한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멈추지 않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보면 절반은 일을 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영적인 싸움에서는 이 균형, 밸런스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밸런스가 깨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밸런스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자세입니다. 올바른 자세. 이것은 바로 우리가 사탄을 대할 때, 사람들을 대할 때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그 사람을 상대하지 않고 그 사람을 묶고 있는, 그 사람을 조종하고 있는 악한 영, 그 쓴뿌리, 그것을 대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균형을 잡는다는 것, 밸런스를 유지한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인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냐면 빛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영적인 싸움은 빛을 비출 때 어둠이 물러가는 것입니다. 자연이 물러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대할 때 우리가 그냥 빛을 비추면 됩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똑같이 악하게 대응하면 우리는 백전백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뿜어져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악한 영은 힘을 쓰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보면 나팔 소리를 듣거든 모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나팔 소리라는 것은 경고의 소리, 위험을, 위기를 알리는 소리, 전쟁이 일어났다고 알려주는 소리 아닙니까? 그 경고의 소리, 위험의 소리, 위기의 소리에 귀 기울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팔 소리는 막 크게 울려 퍼지는 게 아니고 세미하게 들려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흥분하고 있으면 그 소리가 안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가 생길 때마다, 위기의 상황이 닥칠 때마다 잠잠히 하나님 앞에 귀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세미하게 그리고 살며시 마치 스치는 바람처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잠잠해, 침착해.
긍휼히 여겨, 사랑해. 내가 너를 어떻게 대했는지 기억해봐. 너도 나에게 이렇게 대들었어. 너도 나에게 이렇게 함부로 했었어. 그때 내가 너를 어떻게 대했니? 그렇게 하나님이 나를 다루시고 빚어가셨던 그 모습으로 그들에게 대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싸우신다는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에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싸우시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악한 자들의 꾀를 폐하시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이 막 잔꾀를 부린다고 망치를 들고 그 사람을 때리면 우리는 살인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봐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떻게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나갈 것인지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부터 이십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십 절부터 이십 절 말씀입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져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져라. 마귀의 간궤를, 간궤라는 것은요, 간사한 꾀를 얘기하는 거예요. 간사한 꾀. 마귀의 간사한 꾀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싸움, 우리의 씨름은, 씨름은 싸움을 얘기하는 거예요. 혈과 육, 사람을 상대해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라. 악한 영들을 우리는 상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입으라는 것입니다. 이는 악한 날에, 지금 얼마나 악한 날입니까? 이때 너희가 능히 악한 영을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다. 영적 전쟁을 하고 나서 주저앉아 있는 사람, 널브러져 있는 사람이 있어요. 같이 망해버리는 사람이 있어요. 아닙니다. 우리는 서 있어야 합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 허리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악한 자들이 날마다 말로 우리를 정죄하고 무너뜨리려고 불화살을 쏴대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가 그냥 당하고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방패로 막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십칠 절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기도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그리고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이 정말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돼요. 목회자가 성도들 눈치 안 보게, 여러분 눈치 안 보게, 여러분 눈치 보기 시작하면 여러분도 망하고 저도 망합니다. 이 시간에는 먼저 저의 죄를 보고 회개하고, 그래서 말씀 준비하는 시간은 제 죄를 보고 제가 회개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야 담대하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거를 메시지 성경으로 좀 읽어드릴게요. 중요하니까. 하나님은 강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도 그분 안에서 강하기를 바라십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마련해 주신 모든 것, 곧 가장 좋은 재료로 정교하게 만들어진 무기를 취하십시오. 그 무기를 활용해서 마귀가 여러분의 길에 던져놓은 모든 장애물을 용감히 맞서십시오. 이 싸움은 잠깐 출전해서 쉽게 이기고 금세 잊고 마는 한나절의 운동 경기가 아닙니다. 이 싸움은 지구전, 곧 마귀와 그 수하들을 상대로 끝까지 싸우는 사느냐 죽느냐의 싸움입니다. 단단히 준비하십시오. 여러분은 지금 혼자 힘으로 다루기에는 벅찬 상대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될 만한 것은 무엇이든지 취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온갖 무기로 무장하십시오. 그러면 싸움이 끝나도 여러분은 승리의 함성을 지르며 두 발로 서 있을 것입니다. 그 무기가 뭐냐면 진리예요. 의예요. 평화, 믿음, 구원. 이런 것은 단순한 말 이상 하나님의 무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야말로 없어서는 안 될 무기입니다. 마찬가지로 계속되는 이 전쟁에서 기도는 필수입니다. 필수 무기입니다. 열심히 오래 기도하십시오. 형제 자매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끊임없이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서로 기운을 북돋워 주어 아무도 뒤처지거나 낙오하는 사람이 없게 하십시오. 그리고 나를 위해 기도하는 것도 잊지 마십시오. 내가 무엇을 말해야 할지 알고 할 말을 제때에 용기 있게 말하며 그 비밀을 누구에게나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나는 비록 감옥에 갇혀 있지만 이 메시지를 전할 책임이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이라는 무기를 주셨습니다. 기도라는 무기를 주셨습니다. 진리라는 무기, 구원이라는 무기, 소망과 평안과 믿음이라는 무기를 주셨습니다. 오늘도 폭죽소리와 총소리를 구분하지 못하는 이 무지한 세상 가운데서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해서 사람을 공격하고 사람을 상대해서 싸우다가 나도 망하고 모두를 망하게 하는 그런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이간질하고 속이고 정죄하고 비난하고 오해하게 하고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자기의 유익을 구하고 영광을 구하고 그런 사탄의 잔꾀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허락하셔서 선으로 악을 이기게 하시고 믿음으로 불신을 이기게 하시고 용납으로 오해와 원망을 이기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를 위해 싸워주고 계시고 이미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주신 그 주님의 능력 가운데 붙들려서 오늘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믿음과 소망으로 살아가며 싸워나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마리아 집사님.
어, 어저께 창세기 말씀을 잠깐 봤는데 그거를 제가 이렇게 보면서 문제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으면 안 되겠다. 하나님은 나에게 지금 문제를 보지 말고 하나님을 보라, 나를 봐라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을 어저께 제가 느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문제에만 거기에 빠져 있으면 내가 할 일을 하지 못하고 할 일을 하지 못한다는 것은 완전히 사탄에 내가 잡혀 있는 것 같아. 그렇게 되겠구나. 그래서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지금 내가 해야 될 일, 그런 일들을 어, 잘 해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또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렇죠. 우리가 영적인 싸움은요, 사탄 없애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닮으려고 하는 거죠. 하나님을 봐야 되는데 이렇게 가리고 있으니까 이거 치우는 거라고요. 예. 근데 이거 계속 쫓아다니고 집에 있는 벌레 잡겠다고 그러면 여, 여러분 벌레 잡다 인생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벌레처럼 우리가 얼굴이 추해집니다. 영적인 전쟁은 하나님을 닮기 위한 것. 그 결국은 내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닮아가고 있느냐, 이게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느냐의 분기점인 거죠. 그래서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사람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서 또 나를 다루시는 하나님, 나를 빚어가시는 하나님, 그래서 서로 윈윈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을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감사합니다. 우리 진경자매님.
아멘.
이런 그림이 떠올랐어요. 이렇게 하나님, 천사, 악마, 그리고 우리. 지금 이 땅에서는 우리는 사탄의 영향을 받고 살아가는데 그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오늘 말씀에 보니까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저는 여기에 정답을 찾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허락 안에 있는 거잖아요. 그것도 아예 시험 받지 못하게 사탄이 건들지 못하게 딱 막아주시면 좋겠는데 우리 이 땅에서의 삶은 그렇지가 않잖아요. 사탄의 영향도 받고 또 때로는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천사들이 또 우리를 돕게 하고 그보다 더 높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 아까 우리 마리아 집사님 말씀처럼 우리는 사탄의 영향을 받았을 때 이 사건을 집중하지만 그냥 우리의 시선을 저 높은 곳으로 하나님이 아, 이 과정 속에서 나를 뭐를 레슨해 주시려나 그냥 거기에 포커스를 하면 결국 하나님이 싸워주신다는 그런 믿음을 갖고 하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에 막 자꾸 반응하는 이유는 내가 그 부분에 아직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누가 막 이렇게 버든하게 한다면 그걸 갖고 내가 자꾸 이렇게 나도 분노하고 이러는 것은 내가 살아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내가 죽기를 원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반응해야 될 것에 반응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저도 그렇고 이건 오늘 말씀처럼 주님 앞에 갈 때까지 그 순간까지 우리는 이 쉴 수 없는 파도가 몰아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파도를 탈 수 있게 해주셨죠. 파도 갔다가 막 파도 막 치지 말라고 막 파도 때리고 <laughs> 막 뭐, 뭐 맞고 소용없습니다. 그냥 파도 타면 돼요. 룰루랄라 기쁘게 감사하게. 예, 거기에 휘둘리지 마시고. 그래서 이렇게 믿음의 지체들이 필요한 겁니다. 저도 그렇게 무너질 때가 있고 날마다 무너지죠. 그러나 한 가지 마지막, 나는 오뚜기처럼 살리라. 믿음의 사람은 그냥 다시 일어나면 되는 거예요. 생각하지 마세요. 일어날 때. 벌딱 일어나세요. 그냥 바로 일어나세요. 그러면 됩니다. 오늘도 오뚜기처럼 살아가십시다.
음,
감사합니다.
예,
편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